아, 근데 재판 과정에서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좀 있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성병대가 직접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했습니다.
아, 자기들한테 불리한 걸 왜 모르지?
네, 성병대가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한 이유 참 황당한데요. 내가 쏜 총에 경찰이 맞았다는 걸 본 사람이 있느냐? 다른 경찰이 발사한 총에 맞아서 사망한 것이다. 그러면서 경찰관들이 자신들이 쏜 총알을 빼고 쇠구슬을 박아 넣은 거다. 계속 이렇게 자신의 억울함을 주장하면서 국민참여재판을 신청한 겁니다.
진짜 국민 참여 재판으로 진행이 된 건가요? 결과가 혹시 어떻게 됐나요?
네, 이 사건 결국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네.
1심 재판 결과 국민 배심인 전원 만장일치 유죄가 나왔죠.
그렇죠. 만장일치지 뭐.
네. 범행을 반성하는 태도를 보이지 않는 점, 동일한 유형의 범행이 반복된 위험성이 높은 점, 무기한 사회로부터 격리할 필요가 있는 점으로 무기징역이 선고가 됐습니다. 그런데 성병대는요, 곧바로 항소를 합니다. 그래서 검찰도 같이 항소를 하게 되죠.
아니, 아까 전에는 그랬잖아요. 잡히자마자 나는 맞아 죽어도 싸다. 나는 뭐 죽으려고 왔다.
뭐 죽으려고 왔다.
그래놓고 항소하는 거.
네.
네, 항소한 것도 말이 안 되죠. 그런데 더 심한 일이 벌어집니다. 항소심 2심이 진행되는 동안에 성병대가요, 재판장이 경찰관의 청탁을 받고 지금 불리한 재판을 하고 있으니까 재판장을 바꿔달라면서 무려 4차례나 법관 기피 신청을 했습니다.
아, 대화가 안 돼.
이 법관 기피 신청이란 거는 법관이 피해자와 인척관계라든지 이해관계가 있다라든지 이런 어떤 명확한 사유가 있을 때에 법관을 바꿔주십시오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법관 기피 신청이에요. 성병대 재판 기피 신청에 대해서 4차례 모두 재판부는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아, 이런 제도가 있는지 아는 것도 신기하고.
그러니까.
그리고 보면은 모든 부분들 자신에게 불리한 거는 상당히 심각한 망상에 이를 정도의 편집증적인 의심을 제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1심에서 문제를 제기하지 않았거든요. 국민참여재판을 자기 요청했잖아요. 그런데 불리한 결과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2심에서는 법관을 향해서 이제 기피 신청을 제출합니다. 경찰관이 자기를 독살하려고 한다. 경찰관이 사건을 조작했다. 이런 편집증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아, 불리하면 그렇게 바꾸는 것 같은데 혹시 재판하면서 정신감정이나 이런 걸 좀 하나요?
네, 이런 증세를 보일 때 수사 과정에서도 정신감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에 재판 과정에서는 당연히 정신감정 신청을 합니다. 판사가요. 그런데요, 성병대가 법정에서 자신의 망상 증세에 대해서 강력하게 부인을 했습니다.
아, 참.
경찰은 자신들 스스로의 범죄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나를 정신병자로 몰아가고 있다. 결과를 이미 피해망상으로 정해두고 하는 정신감정이기 때문에 나는 그 정신감정 받지 않겠다라고 정신감정 자체를 거부합니다. 근데 정신감정은 사실은 피고인에게 유리한 부분이거든요.
그쵸. 네.
혹시라도 심신미약이나 심신상실로 인해서 감형이나 또는 뭐 심지어 무죄까지도 받을 수 있는 권리인데 스스로가 그것을 거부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건 두 가지를 볼 수 있죠. 하나는 정말로 정신과적인 질환이 심각해서 자기는 정신적으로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흔한 정신질환자의 반응일 수가 있겠고요. 다른 한쪽으로는 이미 결과에 대해서 자기가 바꿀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는 상태에서 자기가 행한 모든 행위들을 합리화하는 그 연장선상. 자기가 만약에라도 정신과적인 문제가 있다라고 인정받게 된다면 자기가 한 주장들 전부 다 사실은 허위가 되는 것이잖아요.
합리화.
그래서 정신감정 자체를 받지 않겠다라는 의식적인 선택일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대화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머리가 너무
참.
그리고 재판은 계속 진행됐습니다. 2심 재판 결과 역시 1심과 동일하게 유죄 그리고 무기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차라리 정말 다행이다.
다행이네요. 다행.
아, 근데 무기징역도 뭐 줄어들 수 있고 뭐 모범수, 뭐 사면 뭐 이런 것 때문에 불안한 마음이 있죠.
아, 근데 저 정도의 피해 망상이면은 그 전에도 들어가 있었을 때도 안에 사고를 쳤기 때문에.
못 나오겠다.
성병대의 어이없는 망상으로 인해서 27년 동안 경찰로 근무하며 국무총리 표창을 비롯해서 많은 표창을 받아온 모범적인 경찰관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다시는 이런 사건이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 사회의 관심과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